믿기 어려울 수 있지만 집에서 버섯을 재배하는 일은 생각보다 쉽다. 직접 따서 먹을 수 있으며 항상 다시 자란다는 것이 가장 좋은 점이다. 그렇지만 시작에 앞서 몇 가지를 검토해야 한다. 먼저 버섯, 양송이, 은 일종의 식용 균류라는 점을 잊지 말자. 실제로 줄기와 버섯갓이 모두 사용된다. 균류의 경우에는 뿌리, 줄기 또는 잎이 없기 때문에 식물과는 다르다. 엽록소를 포함하고 있지 않아 외부 물질을 먹고 자란다. 버섯은 씨앗이 없는 대신 포자에서 자란다. 포자가 적절한 습도 조건을 찾으면 발아하여 균사를 생성할 수 있다. 그러고 나면 가지가 나와 균사체로 불리는 덩어리를 형성한다. 집에서 버섯을 재배하면 좋은 점. 집에서 버섯을 재배하는 것에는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장점이 있다. 그중 몇 가지는 다음과 같다. 집에서 자신이 먹는 식품을 생산하는 것에 대한 만족감을 느낄 수 있다. 버섯이 자라는 것을 직접 볼 수 있는 경험이 되므로 아이들에게 훌륭한 학습 기회가 된다. 효과적인 생산이다. 하나의 포자에서 전체 작물을 얻을 수 있다. 버섯은 쉽게 수확할 수 있으므로 마트나 식료품 점에서 구매할 때와 비교하면 그 가치가 높아진다. 가공되지 않았고 완전히 자연적인 식품을 섭취하고 있다는 사실에 안심이 된다. 집에서 버섯을 재배하는 방법. 집에서 버섯을 재배하려면 이를 위한 공간이 있어야 한다. 마당에 남는 공간이 있다면 버섯을 재배하는 곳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에 반해 아파트에서 살고 있다면 길쭉한 화분을 골라 어두운 곳에 두는 것이 가장 좋다. 버섯은 균류이므로 햇빛이 필요하지 않다는 점을 잊지 말자. 버섯 재배는 생각보다 더 쉽고 기질이 사라질 때까지 같은 흙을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다. 재료 진물 퇴비 균사체, 미리 재배한 버섯 구근을 구매해 또 된다. 상자 1개, 가급적이면 변질되거나 부패되지 않으며 습도와 온도 유지에 도움이 되는 폴리스티렌 제품 뚜껑도 함께 있어야 한다. 방법. 시작에 앞서 먼저 즙을 끓일 것을 추천한다. 남아있을지 모르는 세균이나 곰팡이를 제거하려면 이 과정을 거쳐야 한다. 물을 살짝 뿌리면서 짚과 퇴비를 섞는다. 원한다면 퇴비의 영양을 공급하고 버섯의 성장에 도움을 주는 커피를 넣어도 된다. 완성된 혼합물을 상자에 넣는다. 퇴비의 기질이 많을수록 생산할 수 있는 버섯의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가능한 한 많은 양을 첨가하자. 균사체를 골고루 뿌리고 젖은 뿌리 덮개로 덮어준다. 물을 약간 뿌리자. 햇빛이 들어가지 않도록 뚜껑을 덮고 5에서 8일간 그대로 둔다. 흙에 하얀 막이 생길 때까지 상자를 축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얀 막이 생기면 균사가 군락을 이룬 것으로 볼 수 있다. 이제 버섯이 자랄 수 있도록 약간의 공간을 주는 상자에 또 다른 뚜껑을 만들자. 항상 간접적인 약간의 빛이 들어올 수 있도록 뚜껑의 중앙에 구멍을 뚫어야 한다. 습도나 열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투명 필름으로 뚜껑을 덮어준다. 습도가 80%를 넘지 않도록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원한다면 버섯에 직접 물을 주는 대신 뚜껑의 안쪽에 물을 뿌려도 된다. 물이 증발하고 나서 다시 물을 주면 된다. 버섯의 윗부분의 지름이 약 5에서 7cm가 되는 20일 정도가 지나면 첫 번째 수확을 할 수 있다. 버섯의 윗부분의 아래가 분홍색을 띠면 흙에서 제거하자. 흙에서 빠져나올 때까지 몸통을 잡고 살짝 비틀면 된다. 위에서 언급한 단계를 잘 따라했다면 매주 새로운 작물을 얻게 된다. 이제 직접 재배한 유기농 버섯을 즐기고 좋아하는 레시피를 만들 수 있다. 집에서 버섯을 키우기 위한 몇 가지 권장 사항. 보다시피 버섯은 쉽게 재배할 수 있지만 약간의 인내심과 전념이 필요하다. 작물을 준비할 때는 다음과 같은 팁을 염두에 두자. 작물 재배에 선정한 공간의 환기가 잘 되는지 확인해야 한다. 좋은 환기가 있어야 나쁜 냄새나 다른 문제를 예방할 수 있다. 버섯이 자라는데 도움을 주는 영양분을 얻을 수 있도록 영양분이 많은 퇴비를 사용하자. 최적의 온도는 21에서 26도이다. 온도가 여기에서 더 높아지면 작물에 손상을 가할 수 있다. 온도가 35도를 넘게 되면 재배를 중단해야 한다. 살포기로 작물에 물을 댈 수 있다. 사용 전후에 도구를 씻어야 오염을 예방할 수 있다. 어두운 방이나 차고는 버섯을 재배하기에 이상적인 장소이다.